그 다음에 예를 들어 야, 너 나와. 삽 잡아 파. 그러면 이렇게 구경만 하고 있으시면 안 돼. 관료전이 뭐냐, 녹읍이 뭐냐, 그냥 편하게 얘기할 테니까 그냥 듣고 끝이야. 외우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야. 자, 갑니다. 관리가 직역에 대한 대가로 월급을 받는 거야. 근데 그 월급을 뭐라고 부르냐면 보통 그냥 녹이라 그래. 녹 또는 녹봉, 녹 뭐 이렇게 불러요. 관료들에게 국가가 전을 줬느냐 읍을 줬느냐 요것만 구별하면 돼. 한국사에서 전이라고 나오면 뭐라고 읽는다? 땅이라고 읽으시면 돼요. 땅. 직역을 담당한 공무원들한테 월급으로 토지에 대한 권리를 주는 거야. 토지에 대한 권리. 이게 관료전이야. 자, 그런데 녹읍은 좀 예외 상황이야. 그러면 녹읍은 뭐냐? 자, 이게 무슨 글자야? 이게 고을읍자, 마을읍자지. 지금도 쓰는 말이잖아. 토지를 받은 게 아니라 고을을 통째로 받은 거야. 그러면 고을은 통째로 받았다는 게 무슨 말이냐? 자, 이 안에는 토지만 있는 게 아니라 특산물도 있어요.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인간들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에 대한 노동력 징발권까지 갖고 있는 거야. 우리가 이 시대를 고대라 그러는데 이게 역사의 5단계에 의하면 여기 이름이 뭐냐면 고대 노예제 사회야. 아직은 토지 생산성이 떨어지는 거야. 그러면 이 사회를 돌리는 게 누구냐? 인간의 노동력이 사회 전체를 돌리는 거야. 그래서 이름이 고대 노예제 사회야. 그래서 노예 노동력이 사회 전체를 돌리는 가장 중요한 생산 요소야. 근데 이 시대를 지나서 이제 뭐라고 부를 거냐면 중세라고 부를 거야. 중세 사회의 특징은 뭐냐면 휴경지가 점점 줄면서 생산성이 되게 커지는 거야. 고려나 조선시대로 넘어가잖아. 그러니까 왕과 귀족들, 기득권 세력들이 뭘로 싸울 거냐면 토지에 대한 권리를 누가 많이 갖느냐, 그걸 갖고 싸울 거예요. 고대는 아직은 토지 생산성이 떨어져. 인간에 대한 노동력 징발권을 누가 갖고 있느냐야. 녹읍에서의 가장 핵심은 노동력 징발권까지 갖는다는 거야. 만약에 당신들이 귀족 또는 관료라면 녹읍을 받는 게 좋은 거야, 관료전을 받는 게 좋은 거야? 당연히 녹읍이 좋은 거지. 왜냐하면 특정 지역에 대해서 이건 거의 왕과 다를 바가 없어. 여기 영등포구를 제가 관료전으로 받잖아요. 벌어들인 소득에 대해서 소득세를 낼 거 아니야. 내가 걷어가면 그게 내 월급인 거야. 이게 관료전이야. 근데 녹읍은 어떤 거냐면 여기 있는 동작구를 녹읍으로 받잖아. 여기에서 여러분이 낼 세금을 제가 걷어가는데 그 정도 수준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사람도 지배할 수 있어. 그러니까 특산물도 걷어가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야, 너 나와. 삽 잡아 파. 그러면 이렇게 구경만 하고 있으시면 안 돼. 그럼 나와서 파야 돼. 됐죠? 그러면 내가 이 동네 동작구에 있어서는 내가 왕과 다를 바 없잖아. 이게 방금 말씀드린 녹읍이에요. 됐죠? 자, 그러면 귀족은 관료전이 좋아, 녹읍이 좋아? 녹읍. 중앙의 왕 입장에서는 여러분 녹읍은 너무 위험하잖아. 그죠? 네, 그래서 그것만 느끼시면 돼요. 끝.